지금 이곳은 가평 한옥마을입니다. 이렇게 문화센터가 있는 이곳에 방문하게 됐어요. 주인장 피부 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양문학 출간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모이게 되었습니다. 피부 촌장님과 고태미 대표님이 끓여주시는, 양대감님이 끓여주시는 이 차를 맛볼 수 있습니다. 몇백만 원 하는 그런 차를 끓여주신 양대감님 감사합니다.
동경호 차입니다.
동경호 차.
그 징을 세 번 올려드리면 그 의미를 생각을 하시고 다 같이 환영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오늘 특별히 우리 한양문학의 박윤옥 회장님하고 여러 회원님들이 오셔서 영광이고요. 그래서 우리 또 한옥마을의 지인들이 이렇게 환영한다고 이렇게 다수 참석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거듭 감사드리고 저는 한옥마을의 피부호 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모든 회원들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7월 27일 아주 그토록 기다려온 시간입니다. 언제 할까, 어떻게 할까, 어느 분이 오실까, 어디서 할까 고민을 하던 중에 피부호 원장님이 가평 가서 보면 평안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무조건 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사무총장님하고 상의를 한 후에 많이 오실까 이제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하든 오실 분만 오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빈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특별히 우리 촌장님께 박수 한번. 24년
맑고 공기 좋은 가평에 가면 소담스런 한옥마을 한 채가 있어. 봄이면 제비꽃이 피고 여름이면 봉선화가 피고 가을이면 단풍이 물드는 가평 한옥마을로 오세요.
누룽지차 한 잔에 정을 담아 당신에게 드리겠어요. 한옥마을 촌장에 정을 담아 당신에게 드리겠어요. 가평에 가면 가평에 오면 한옥마을 그루모 함께 앉아서 차 한 잔에 담소를 나누고 가세요.
우리 최광종 대표님, 자, 인사하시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강재현 시인님께서 자기소개와 함께 시낭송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가평 한옥마을 촌장과 함께.
바로 한양문학 여러분들이십니다. 손 한번 잡아주세요. 손 한번 잡아주세요. 우리가 만난 이 인연은 단 하나 한양문학 이 아름다운 인연으로 만났습니다. 더 멀리 가지 마십시오. 한양문학 이 안에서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함께 박수 쳐주십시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끝나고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좋다고. 그 시간이 짧았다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인사하고 짧고 굵게 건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희성 강사님. 예.
반갑습니다. 둥글게 이렇게 손끝을 붙여주세요. 시선은 정면, 온몸에 힘을 빼고요.
물 맑고 공기 좋은 가평에 가면 소담스런 한옥마을 한 채가 있어.
엄지손가락을 빙글빙글빙글 10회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붙이고, 자, 세 번째 손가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붙이고 몸 고정시켜서
봄이면 제비꽃이 피고 여름이면 동성화가 피고 가을이면 단풍이 물드는 가평 한옥마을로 오세요.
가운데 손가락 옆 사람 보지 마세요. 여기 안 들어가는 분들 상처받아요. 다음 세 번째 손가락 돌려보세요. 너무 안 떨으셔도 돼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누룽지차 한 잔에 정을 담아 당신에게 드리겠어요.
다음 손가락. 이거는 프로 야구 골프 선수들이 참 해놨어요. 박찬호 선수, 박세리 선수들이 하는 운동법. 자, 바로
한옥마을 촌장에 정을 담아 당신에게 드리겠어요.
좀 편해지셨죠? 네, 바로 요 수지침에서는 요 가운데 손가락이 머리에 해당되거든요. 목. 그래서 혹시 얼굴을 작게 하고 싶은 분들은 가운데 손가락을 많이 돌리면 하루 1000개 이상 돌리면 얼굴이 작아집니다.
가평에 가면 가평에 오면 한옥마을 그루모 함께 앉아서
지금 제 친구 얼굴이 주먹만 해지니까 믿고 열심히 돌리시면 얼굴 작아집니다. 자, 다음 보시고, 다음 네 번째 손가락.
차 한 잔에 담소를 나누고 가세요.
이게 안
가평 한옥마을 잔과 함께.
제가 가장 어려운 손가락인데 돌릴수록 집중력이 향상되고 눈의 자세가 같이 동시에 발달합니다. 주시고 다음 새끼손가락 하나, 둘, 셋.
박경수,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축하드립니다.
이희성.
아, 즐거운 시간입니다.
너무 사진이 없어서 두 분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
누룽지 전달식.
하나, 둘, 셋. 예, 골랐어요.
선물 뽑기 시간은 언제나 이렇게 즐겁죠? 뭔가를 받는다는 느낌?
양.
멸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함께라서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